세상의 수호자 이카루스가 추락하던 날, 이 모든 악몽은 시작되었습니다. 어둠의 생명체들이 그의 시체를 좀먹으며 자라났고 부패해버린 심장에서는 분노와 어둠만을 가진 마왕 뒤마가 탄생했습니다. 그곳에서 태어난 뒤마는 이카루스의 살과 피를 이용하여 수많은 마물을 깨웠고 평화로운 대륙을 공포와 피로 집어삼켰습니다. 저희에겐 뒤마를 막을 힘도 생명의 씨앗을 지킬 힘도 없었기에 생명의 씨앗을 숨기기로 했습니다. 생명의 씨앗은 우리의 희망을 안고 어딘지 알 수 없는 곳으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제 마지막 생명의 힘으로 뒤마를 영원한 시간 속에 봉인하려 하였지만 뒤마의 육신만을 봉인하였을 뿐 그의 정신과 힘까지는 모두 봉인하지 못했습니다. 생명의 씨앗은 이 세상에서 가장 생명력이 높은 곳으로 날아가 가장 밝은 빛으로 탄생할 것입니다. 드디어 깨어나셨군요. 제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발 이 세상을 구해주세요.